부처님은 어느 날 특이한 꿈을 꾸셨습니다. 하늘에서 코끼리가 내려오고 불이 바다를 덮으며 연꽃이 땅 위로 피었습니다. 제자들이 물었습니다. 이건 무슨 뜻입니까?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. 이건 전생에서 시작된 인연들이 다시 이 생에서 꽃 피는 징조다. 불교에서는 꿈도 업의 일부라고 말합니다. 마음이 맑으면 맑은 꿈을 꾸고 번뇌가 많으면 혼란스러운 꿈이 반복됩니다. 우리가 자는 동안에도 마음은 움직이고 그 움직임이 다음 생으로 이어집니다. 꿈은 마음의 거울이고 업의 그림자입니다. 지금의 마음이 당신의 전생 그리고 다음 생까지 이어집니다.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.